안녕하세요. 시골 로망스입니다. 저 손가락 표시 보이시나요? 저기에 승용차 한 대가 파묻혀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닭장 가려고 나가봤더니 눈이 저렇게 많이 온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일단 닭장을 가야 되기 때문에 사람이 갈 수 있는 길만큼 치우면서 가고 있어요. 저희 마을은 일단 돈을 집집마다 내가지고 눈이 올 때마다 마을에서 저 큰 길은 치워주거든요. 기계로. 저희는 닭장을 가야 하기 때문에 급한 대로 일단 치우면서 가고 있어요. 닭들이 추운데 뜨거운 물도 빨리 갖다 줘야 되고 간식도 갖다 줘야 되기 때문에 마냥 눈을 치울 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었어요. 저 큰 길도 전날에 다 치워준 거거든요, 눈을. 근데 밤새 저렇게 또 눈이 쌓인 거예요.
곧 왔어. 빨리 집에 가. 그 길 따라서 빨리 집에 가.
자, 들어가는 거야.
단풍아, 가자. 가자, 가자. 추워서 안 돼. 빨리 가자. 가자. 눈이 이렇게 많이 왔어. 가자.
뭣도 모르고 따라 나온 단풍이는 마냥 신나 보이네요. 단풍이는 다리가 눈에 푹푹 빠지기 때문에 일단 집에다가 데려다 놓고 가려고 해요. 단풍이를 집에다가 데려다 놓고요. 다시 닭장으로 가고 있어요. 닭장 내려가는 계단에도 눈이 엄청 쌓여가지고요. 다 치우면서 내려갔답니다.
아이고, 아이고, 추워. 너무 춥지? 아유, 너무 추웠어. 어떡해. 너무 추워서. 아유, 우리 홍이 안 나오려고 그 와중에.
이렇게 추운데도 닭들이 알을 낳으려고 알통으로 막 들어가고 있어요. 추울 땐 안 나와도 되는데 너무 미안했어요. 저 첫 번째 알통을 보면 지금 닭이 2마리가 들어가 있거든요. 옆에 알통이 많은데도 다 저 1번 통에서 나오려고 하거든요. 어떨 때는 막 애들이 바깥에 줄 서 있어요. 그러다가 못 기다리면은 옆에 알통에 가서 낳는 것 같아요. 가끔 두 번째 통에도 알이 들어있거든요. 닭장 갔다가 와서 또 눈을 치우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때 한 2, 3일 동안 눈이 멈추지 않고 계속 내렸거든요. 아무리 설경이 예쁘다고 해도 눈이 너무 오니까 감당이 되지 않았어요. 원래 엄마랑 조카들이 집으로 오기로 했었는데요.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제가 오지 말라고 했어요. 괜히 설에 이렇게 저희 집에 오다가 교통사고라도 나면은 안 되니까 그냥 제가 오지 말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번 설은 저희 가족끼리만 조용히 지내게 됐어요. 이번 폭설로 인해서 가족들은 못 왔지만 주변에 친하게 지내는 분들이랑 같이 설날 아침 식사를 하였답니다.
단풍? <laughs> 단풍. 단풍아. 호랭이. 우리 집 호랭이. 호랭. 호랭아. <laughs>
자꾸 단풍이만 화면에 보이는 이유는요. 다른 애들은 추워서 문 열어줘도 잘 안 나와요, 밖에. 근데 저 단풍이만 저렇게 먼저 뛰쳐나가거든요.
<laughs> 단풍아. 단풍. 단풍 일로 와, 가자. 쉬할 거야. 쉬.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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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묻어. 자.
음악이 좀 생뚱맞죠? 제가 절에 가는 거를 너무 좋아하는데요. 설 전날인데요. 눈이 그렇게 펑펑 오는데 수타사를 갔다 왔어요. 수타사는 1000년도 훨씬 넘은 명찰로 손꼽힌다고 해요. 너무 좋아가지고 얼굴에서 웃음이 떠나지 않는답니다. 절에 가면 저렇게 불교 용품을 팔잖아요. 팔찌랑 액세서리 같은 거 절에서만 파는 그런 게 엄청 많았어요. 저는 절에 오면 이런 절용품을 쇼핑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팔찌도 이것저것 사보고요. 두루두루 어떤 예쁜 게 있나 살펴보았답니다. 저는 호박이라는 원석으로 만든 팔찌를 샀는데요. 그 팔찌에 각자 그 띠가 새겨져 있거든요. 근데 제 띠에는 그게 딱 한 개 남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운명이다 생각하고 무조건 샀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곳은요, 부처님을 모시고 있는 곳인데요. 공양미를 사가지고 가서 부처님께 드리고 소원을 비는 곳이에요.
새해 시작하기 전날에 저렇게 가서 소원도 빌고 공양미도 드리고 하니까 마음이 너무 편하고 좋았어요. 나오면서 절 근처에 있는 조그만 식당에서 황태 정식인가? 그거를 먹고 왔답니다. 행복이 뭐 별거 있나요? 따뜻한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밥 해먹고 같이 사는 이 반려동물들과 좋은 시간 보내는 것이 저에겐 가장 큰 행복이랍니다. 여러분들도 새해 건강하시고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아이, 어이구 잘생겼어. 좀 이렇게 잘생겼어? 아이 잘생겼어.